오늘 말씀의 제목은 유전적 실수, 변함없는 사랑입니다. 지금 제목이 좀 독특한데 유전적 실수, 변함없는 사랑. 하나님께서 주신 성경 말씀은 창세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그곳 사람들이 그의 아내에 대하여 물음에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하였으니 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움으로 그곳 백성이 리브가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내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이었더라. 이에 아비멜렉이 이삭을 불러 이르되 그가 분명히 네 아내거늘 어찌 내 누이라 하였느냐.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생각에 그로 말미암아 내가 죽게 될까 두려워하였음이로라. 아비멜렉이 이에 모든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나 그의 아내를 범하는 자는 죽이리라 하였더라. 함께 있습니다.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아멘. 지난 한 주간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수고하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꽃이 피고 모든 것이 아름다워지는 계절에 우리의 신앙도 아름다워져서 우리를 보는 사람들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러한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느 맞벌이 부부가 일 때문에 아기를 돌볼 수가 없어서 시골에 계신 할머니에게 아기를 맡기게 되었습니다. 아기는 무럭무럭 성장해서 이제 어느 정도 말을 하게 되었어요. 어린이날 엄마는 시골에 와서 아이와 그림책을 펴놓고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엄마는 토끼를 가리키면서 아이에게 묻습니다. 이게 뭐야? 그러자 아이가 자신 있게 대답합니다. 응, 토깽이. 엄마는 깜짝 놀라며 염소를 가리키며 다시 물었습니다. 이건? 그러자 아이, 응, 양생이 하고 말했습니다. 엄마는 화가 나서 아이에게 물었습니다. 너 그 말 어디서 배운 거야? 그러자 아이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응, 할마임. 아, 여러분, 여호와를 찬양하라. 어떻게 말하죠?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두 손 들고 할렐루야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오늘도 두 손 들고 할렐루야로 하나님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이삭이 흉년을 만났습니다. 이 흉년은 가나안 땅에 종종 일어난 흉년이었습니다. 이삭은 어떻게 하면 이 흉년을 잘 지낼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애굽으로 내려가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애굽, 이집트에는 나일강이 풍부한 물이 있어서 가뭄으로 인해 걱정할 필요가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삭이 애굽으로 향하여 가던 길 중에 블레셋 땅 그랄이라는 곳이 있는데 이 그랄에서 하룻밤을 지낼 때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이삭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삭아, 애굽에 내려가지 마라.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면 내가 네게 복을 주겠다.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알았던 이삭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애굽에 내려가던 것을 포기하고 블레셋 땅 그랄에 거주하게 됩니다. 집을 짓고 농사를 지을 땅을 알아보고 사람들과 친분을 쌓으면서 이삭이 그랄에 살게 되었는데 사람들이 자꾸 이삭의 눈치를 보는 거예요. 그러더니만 어느 날 이삭에게 묻습니다. 여보게 이삭, 자네와 같이 지내는 저 여인은 누구인가? 순간 이삭은 겁이 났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사람들이 여자들이 오면 그 여자를 보고 흑심을 품고 그 남자를 죽이는 일들이 종종 일어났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삭이 생각에 어, 이 사람들이 내 아내에게 관심을 가졌는데 내가 아내라고 하면 사람들이 나를 죽이고 내 아내를 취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대답합니다. 응, 저 여자는 내 누이 동생이야.
자기 아내를 보고 누이 동생이라고 한다. 그것도 자기 목숨을 살리기 위해서. 여러분, 여자가 시집 올 때 누구 믿고 시집 오죠? 남편 하나 믿고 시집 옵니다. 그렇다면 남편이 아내를 보호해 줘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남편이 자기가 살겠다고 아내를 아내라 하지 못한다면 어떻게 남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저는 이 장면을 볼 때마다 꼭 같이 떠오르는 장면이 있어요. 바로 창세기 이십 장에 나오는 장면인데, 바로 이 이삭의 아버지 누구? 아브라함의 모습입니다. 이 아브라함도 흉년을 만나 이 블레셋 땅 그랄에 거주하게 되는데, 그런데 그때 아브라함도 이삭과 같이 자기 아내 사래를 아내라 하지 아니하고 누이라고 했습니다. 이 이삭이 자기 아내 리브가를 누이라고 한 건 어떻게 보면 누구 탓인 것 같아요? 아버지 탓인 거예요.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에요. 아버지는 아들을 닮습니다. 겉모습만 닮는 것이 아니라 행동도 비슷하게 닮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일컬어 유전이라, 유전이라 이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삭이 이렇게 한 건 어떻게 보면 자기가 그렇게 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그냥 그 피가 자체로 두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자기 아버지가 그랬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그냥 어, 저 여자 내 아내가 아니고 내 누이라 이렇게 얘기한 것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려움은 안타깝게도 이삭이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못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왜냐하면 이삭이 그랄에 거주했을 때 하나님이 이삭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이삭에게 말씀하셨어요. 함께 읽죠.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 땅에 거주할 때 하나님이 꿈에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축복하셨어요. 그렇다면 아니 하나님께서 직접 나타나셔서 말씀해 주셨으면 하나님을 믿고 담대히 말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시고 내 자손의, 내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신다고 들었으면, 그리고 그것을 믿었으면 두려워하지 말고 리브가는 내 아내입니다 하고 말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왜 하나님의 약속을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아버지 아브라함과 똑같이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말하는 실수를 행하냐 하는 거예요.
아버지와 같은 유전자가 있기 때문이에요. 쥐가 한 마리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쥐가 얼마나 두려운, 두려움에 떠는지 먹지도 못하고 잠도 못 자는 거예요. 이를 불쌍히 여긴 하나님께서 쥐에게 물었습니다. 너 무엇 때문에 그렇게 두려워하느냐? 그러자 쥐가 대답합니다. 고양이 때문입니다. 언제 고양이가 나를 잡아먹을지 몰라서 내가 날마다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쥐를 불쌍히 여긴 하나님께서는 쥐를 고양이로 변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쥐가 고양이가 되었는데도 또 벌벌 떨면서 먹지도 못하고 잠도 못 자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다시 물었습니다. 너 무엇 때문에 그렇게 벌벌 떨고 있느냐? 그러자 고양이가 대답합니다. 개 때문입니다. 개들이 저만 보면 짖는데 그것 때문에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다시 개로 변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개가 되었는데도 여전히 벌벌 떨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다시 물었습니다. 너 왜 떨고 있느냐? 그러자 개가 된 쥐가 대답합니다. 사자 때문입니다. 언제 사자가 나타나 나를 공격하지 몰라 떨고 있습니다. 그 말을 들은 하나님, 너는 쥐로 있을 때나 개로 있을 때나 똑같구나. 그럴 바에야 차라리 쥐로 살아라. 그리고는 다시 쥐로 변하게 했습니다. 쥐는 개가 되어도 쥐입니다. 사람이 아무리 바뀐다고 해도 사람에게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형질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두려움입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은 두려움 속에 살았습니다. 그런데 아들 이삭도 그 두려움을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자신도 모르게 아버지처럼 거짓말하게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잘 되면 내 탓, 안 되면 조상 탓을 하고 살아야 합니까? 저는 이 장면을 묵상하다가 깜짝 놀랄 사실을 한 가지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약하고 이렇게 부족하고 이렇게 실수투성이인 이삭에게 하나님께서요, 책망하지 않으시고 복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복을 주셨느냐? 놀라운 사실 한 가지가 있는데, 하나님이 이삭에게 복을 주실 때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복을 주셨어요. 함께 읽습니다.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아멘. 이삭이 왜 두려움에 떨고 했어요? 누구 때문에? 아버지 유전자 때문에. 그런데 이상한 일이에요. 하나님은 이 이삭의 실수가 아버지로 인한 유전적 실수였는데, 하나님은 그런 아버지 이삭 때문에 아버지 때문에 이삭을 책망하신 것이 아니라 그런 아버지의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의 실수를 이야기하지 않으시고, 내가 너에게 복을 주는데 누구 때문에? 아브라함 때문에 복을 주시겠다는 겁니다. 내가 약하고 내가 부족한 것은 우리 아버지가 나를 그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 아버지가 그렇게 그런 형질이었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두려움에 떨고 있는데, 하나님은 너의 아버지 때문에 너가 약하다, 너의 아버지 때문에 너가 부족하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너희 아버지 때문에 내가 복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은 우리의 실수를 용서해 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정말 두려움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정도로 두려움이 많았냐 하면요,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몇 번이나 속였느냐? 몇 번 속였어요? 몇 번 속였어요? 두 번이나 속였어요. 한 번 얘기하면 아이 실수려니 그래요. 근데 한 번 그러고 나서 또 나중에 또 한 번, 두 번이나 그랬어요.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이 이삭의 그런 모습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을까? 저는 그게 궁금했어요. 이삭이 아버지처럼 어, 이 여자 내 아내 아니고 내 누이입니다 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제 생각에는요, 하나님이 웃으셨을 것 같아요. 아이고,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구나. 네 아비도 그렇게 실수하더니만 너도 그러는구나. 하나님은 이삭의 실수를 보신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순종을 기억하지 않으셨을까? 그래, 네 아버지도 그랬어. 네 아버지도 어? 너 엄마 보러 누이라 그랬어. 그런데 네 아버지가 나한테 순종했어. 네 아버지가 그렇게 약했는데, 네 아버지가 그렇게 부족했는데 그래도 나한테 순종해서 복을 받았어. 너도 그렇겠구나. 왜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을까요? 하나님은 비판적이고 공격적인 하나님이 아니라 사랑과 긍휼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마치 손주의 잘못을 보면서 아비의 잘못을 기억하며 미소 짓는 할머니처럼 하나님도 유전적 실수를 범한 이삭을 보면서 오히려 아브라함을 생각하시면서 이삭을 사랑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실수를 용납하시는 사랑입니다. 내가 의도적으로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나도 모르게 짓는 죄, 내가 하나님을 위해 대적하기 있는 죄가 아니라 환경과 상황에 따라 나로 모르게 두려움으로 짓는 죄를 하나님은 무한한 사랑으로 용서해 주시는 분입니다. 어느 날 이삭과 리브가가 포옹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아비멜렉이 그 장면을 보고 맙니다. 그때 하나님은 아비멜렉의 마음속에 두려운 마음을 갖게 하십니다. 혹시 저들이 부부가 아닐까? 그렇다면 우리가 남의 아내를 빼앗을 뻔하지 않았는가?
솔직히요, 이 생각은 우리가 생각하기에 좀 이상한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아비멜렉은 그 당시에 최고의 권력자였습니다. 그렇다면 이삭이 아비멜렉을 속인 것밖에 되지 않거든요. 그러면 그 장면을 봤을 때 아비멜렉은 당연히 분노해야 됩니다. 아니, 저것들이 부부이면서 아니라 그래? 나를 속여? 나를 기만해? 내가 저것들을 그냥 두지 않겠다. 그러면서 그들을 능지처참해도 부족할 텐데 오히려 이 장면을 보면서 아비멜렉이 두려움을 갖고 있는 거예요. 왜 이렇게 되었을까? 지금으로부터 육십여 년 전, 정확하게 얘기하면 육십일 년 전, 이 블레셋 딸 그랄에 한 남자가 이주해 왔습니다. 그 남자는 아주 예쁜 여자를 데리고 왔는데 그 여자가 누구냐고 물어보니 누이라고 했습니다. 그때 블레셋 왕 아비멜렉은 사람들을 보내서 그 여자를 자기에게 데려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하나님께서 아비멜렉에게 나타나 말씀하셨습니다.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이 사실을 안 아비멜렉은 두려움에 떨면서 그 다음날 아침에 그 여자를 돌려보냈습니다. 그리고 왕실에 있었던 모든 종들을 불러 모아서 이 사실을 알렸어요. 내가 한 여자를 데리고 왔는데 내가 어저께 꿈을 꾸었다. 그런데 그 꿈속에서 이 여자는 남편이 있는 여자라 그랬다. 이 여자를 건드리면 내가 죽는다고 그랬다. 그러면서 그 왕실에 계속 사람들을 통해서 알려준 거예요. 왕은 아무 여자나 탐해서는 안 된다. 잘못하면 죽을 수 있다. 그 뒤를 이어서 왕이 된 아비멜렉 이 세, 이삭이 리브가를 껴안는 것을 보면서 아버지의 실수를 생각해내지 않았을까요? 아, 그래, 아버지가 그때 그런 얘기 하셨지. 옛날에 이런 일이 있었다고 했지. 그러면서 오히려 그 이삭과 리브가가 껴안는 것을 보고 두려움에 떨지 않았을까? 여러분, 사람에게는 유전의 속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교육을 받으면 유전적 실수는 극복할 수 있습니다. 만약 아비멜렉이 아버지의 실수를 몰랐다면 아비멜렉도 똑같이 리브가를 데리고 왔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오랜 왕실 생활을 통해 아버지의 실수를 들었던 아비멜렉은 남의 아내를 취하는 것이 죄라는 것이라는 것을 알았기에 자기가 죽을 수 있다는 것을 인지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삭을 향하여 분노하고 미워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의 실수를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은 자신의 실수를 이삭에게 말했을까요? 말하지 않았을까요? 여러분들 같으면 어떠세요?
그 당시가 아브라함의 나이 구십구 세였습니다. 이삭이 태어나기 전이었어요. 그렇다면 아브라함은 이삭이 태어났을 때 자신의 치부를 이삭에게 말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모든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다. 놀라운 것은 하나님은 그런 아브라함의 실수를 책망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하나님은 이삭에게 복을 내려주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으면 우리의 유전적 실수는 극복될 수 있습니다. 교육을 통해서 극복되든 아니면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극복되던 우리의 모습은 달라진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는 유전적 실수를 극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삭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 중에 하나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죠. 시작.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아멘. 나의 유전적 실수를 극복하는 방법, 나의 자녀의 유전적 실수를 극복하는 방법, 우리 가문을 다시 세울 수 있는 방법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할 때 비록 유전적 실수가 있다 해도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축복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왜 이 남자는 소리칠까요? 사람이 원래 그래요. 두려우면 소리치게 되어 있습니다. 왜 두려운지 아세요? 하나님의 사랑을 잃어버렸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을 때는 두려울 게 없었어요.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을 때는 행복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을 잃어버리니까 불안하고 두려운 거예요. 혹시 내가 어떻게 될까 봐. 그래서 소리치는 거예요. 독하게 보이려고. 아무도 함부로 나를 대적하지 못하도록, 나를 우습게 보지 못하도록 더 화를 내고 신경질을 내는 거예요. 그런데 허그하는 순간 달라져요. 허그하는 순간 사랑을 느껴요. 나를 품에 안고 젖을 먹여주던 어머니의 사랑, 나를 안고 사랑하다고 토닥거려주던 아버지의 사랑, 나를 손으로 빚으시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니까 달라져요. 우리 실수할 수 있습니다. 화낼 수도 있고 잘못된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브라함 실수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브라함 실수했다고 아브라함을 책망하지 않으셨습니다. 실수해도 여전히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을 인정하시고 순종했다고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아브라함 때문에 이삭에게 내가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너에게 복을 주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에 지금도 수고하고 계십니다. 성경 읽어볼까요? 함께 읽죠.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연약함을 아십니다. 강한 사람, 센 사람, 위대한 사람 있는 것 같지만 그 속에는 다 부족하고 약한 모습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이해하시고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고 마침내 구원에 이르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우리가 이 하나님의 사랑을 믿기만 하면 우리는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주시는 사랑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 마치 이렇게 허그할 때 그 허그를 팍 뿌리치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방법이 뭘까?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아멘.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의 말씀을 처음부터 잘 지키지 못해요. 어렸을 때 잘 지켜요? 잘 못 지키죠. 그런데 자꾸 지키려고 노력하다 보면 우리가 그 말씀을 지키게 되는 거예요. 이삭이요, 실수했잖아요. 자기 아내를 누이라 그랬잖아요. 소문이 쫙 났어. 야, 이삭이 말이야, 자기 아내를 누이라 그랬대. 자기 목숨 잃을까 봐 누이라 그랬대. 그럼 창피하면 그 동네 떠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삭이요, 떠나지 않아요. 여전히 그 동네 살아요. 왜 안 떠났느냐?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그 땅에 거류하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실수했지만 하나님이 그 땅에 거류하라고 했기 때문에, 창피했지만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받았지만 그 땅에 거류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더니 하나님이 복을 주셨어요. 어떤 복? 마침내 거부가 되는 복.
실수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수하고 도망가면 하나님의 축복도 사라집니다. 그러나 실수해도 도망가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노력하면 하나님 우리의 실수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축복을 내리워 주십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뭘까요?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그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둠이 지나가고 참빛이 벌써 비침이니라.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하나님의 말씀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형제를 사랑하라는 거예요. 사랑한다고 하면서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여전히 어디에 있다? 어둠에 있다는 거예요. 어둠에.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 지키려면 어떻게 형제를 사랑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쉽게 되나요? 쉽게 안 돼요. 어떨 때는 속도 상하고요. 어떨 때 화도 냅니다. 또 어떨 때는 미울 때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자꾸 사랑을 하다 보면 나중에 어떻게 된다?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거 어렵죠? 제가 사랑하는 거 쉽게 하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오늘 동영상 보면서 느낀 게 있어요. 사랑하면 뭐 하면 된다? 안아주면 되더라고. 안아주면. 오월 달에는요, 날이 참 많아요. 특별한 날들이 참 많습니다. 오월 일일 근로자의 날, 오월 오일 어린이날, 오월 팔일 어버이날, 오월 십이일 스승의 날, 오월 이십일일 부부의 날. 참 날이 많아요. 그런데 이 날이 세면 서로 다쳐요. 이 날을 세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안아줘야 돼. 안아주면 이 날이 세지지가 않아. 근데 안 안아주면 이게 세지는 거예요. 저는 우리 오월 달 지나면서요, 안아주면서 지냈으면 참 좋겠어요. 애완견만 안아주지 말고. 애완견이요, 엄청 무서워요. 모르는 사람 오면 이를 막 드러내고요, 막 우는데요, 물릴 것 같아. 근데 그 애완견 이렇게 안아주면 어떻게 돼? 그냥 주인 품에 얌전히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오월 달에는 애완견만 안아주지 말고 부모님도 좀 안아드리고, 자녀도 좀 안아주고, 남편도 좀 안아주고, 아내도 좀 안아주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나타나지 않을까. 어떤 사람은 그래요. 에이, 안아주면 뭐예요? 미운 짓만 골라서 하는데. 근데 안아주다 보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는 거예요.
실수했어도 잘못했어도 비판하지 않고 책망하지 않고 안아줄 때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그동안 우리의 잘못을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가정으로 충만케 하실 것을 믿습니다. 할 수 있으세요? 한번 해볼까요, 그럼? 네, 한번 해보죠. 옆에 있는 사람, 남의 남편, 남의 아내 앉으면 안 되고, 예, 그냥 내가 안아도 되는 사람 꼭 안고 계세요. 한번 해보시고 꼭 안고 계세요. 그리고 혼자 있는 분은 어색하니까 자기를 안어. 혼자 있는 분은 자기를 안어. 혼자 있는 분은. 박기평 권사님 왜 안 안으세요 거기에? 예, 꼭 안고. 자, 제가 하는 대로 따라하세요. 꼭 안으셔야 돼요. 자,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토닥토닥거리면서 나도 당신을 사랑합니다.